네, 우리 부산 시민들께서 정말 엑스포 유치를 위한 한마음을 모아주고 계십니다. 그 열정과 정성을 담아서 이번 마지막 남은 10여일 동안 엑스포 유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제 불과 20일도 안 남았기 때문에 마지막 부동표를 잡는 데 저희가 최대한 노력을 해야 될 것이고요. 또 그동안 대한민국이 원팀이 돼서 처음에 많이 불리했던 형세를 지금 거의 박빙의 승부로 만들어 왔습니다. 마지막 축구에서 10분이 중요하듯이 우리도 축구에서의 마지막 10분에 결승골을 넣겠다는 심정으로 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미 정부나 기업들에서도 이 파리 현지 유치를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우리 부산시도 합류해서 한 나라 한 나라 정성을 다해서 유치에 지지를 해줄 수 있도록 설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